아, 그렇지. 어, 이제부터는 어, 촬영하는 시간에 들어갑니다. 자, 마사지를 하는데, 에, 우리 여기 보면은 이렇게 기계가 달려 있어요. 예, 전자침 마사지, 그냥 일반 마사지가 아니고 전자침 마사지인데, 처음에 할 때는 엄청나게 세게 들어왔지요.
예.
어, 엄청나게 세게 들어왔는데 오늘 한 세 번, 네 번째인가? 어, 네 번째 하는데 이제 그렇게 많이 세질 않지요.
약해졌어요.
어, 많이 세질 않고, 자, 이거는 에, 막혀있는 혈, 그러니까 혈을 뚫어준다. 예, 순환이 잘 안 되는, 어, 부분 쪽을 이렇게 마사지 해줌으로 인해서 지금 이 전자침 마사지예요. 이게 하면 이게 막혀있는 혈도가 다 뚫어져요. 혈이. 이게 이제 지금 다리를 해주는데, 에, 어떤 병이 있든지 간에 이렇게 전신 마사지를 이렇게 해주면 이 마사지를 통해서 이 몸속에 이렇게 막혀있는 부분을 다 뚫어줘요. 병자는, 병자는 뭐가 병자냐? 혈도가 막혀 있어요. 그러니까 피가 잘 흐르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피가 잘 흐르지 않으면 뭐 파킨슨도 그럴 수 있고 중풍도 그럴 수 있고, 예, 통증도 그럴 수 있고, 뭐 어떤 병이든 간에 병이 있다고 하는 이야기는 혈이 막히는 건 혈이, 혈이 흐름이 안 된다. 그래서 그걸 원활하게 흐름이 될 수 있도록 해주는데, 자, 여기 보면은 이 돔이 있어요. 자, 이 돔 안에 들어가면은 굉장히 따뜻해요. 그지요? 어, 따뜻한데 여기에서 이렇게 땀을 빼면 몸속에 나쁜 이물질이 빠져요. 독성이 제거가 돼요. 그래서, 어, 치료의 효과를 가지고 올 수가 있어요. 만약에, 에, 땀을 빼는, 어, 이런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 치료를 하는 것과 그냥 치료하는 것과는 차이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 독성을 빼주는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작업을 하면 좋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어, 땀 나는 것인데, 자, 이제 배 부분으로 와서 얼굴에 수건 하나 덮을까? 얼굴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덮으면 돼.
음. 어, 이름은 밝히지 않아도 돼요. 이게 이제 암 부분인데, 몸속에 암이 있을 때에 이렇게, 에, 전신을 마사지를 해주는 거예요. 마사지를 해주는데, 일반 마사지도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그냥 일반 마사지도 이렇게 해주면, 어, 암덩어리가 제거가 돼요. 어, 사람들이 무슨 특별한 방법을 해야 암덩어리가 제거되는 줄 아는데, 암은 몸속에 있는 염증 덩어리예요. 그게 암덩어리예요. 속에 들어가 있을 때는. 바깥으로 나와 있으면은 그게 부스럼이에요. 부스럼. 그 골마에 있는 부스럼 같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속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암덩어리를 하는데, 자, 지금 이 전자침으로 마사지 하는 거거든. 전자침으로 마사지 하는데, 어, 내가 여기에, 에, 선을 양쪽 연결해 놓고 해요. 이제 우리 여기 선생님 발에다가 선을 하나 연결하고 또 내 발에다가 하나 밟고 이렇게 마사지를 하게 되면은, 자, 찌릿찌릿하지요?
예.
자, 지금 때가 잘 나와요. 아우, 때 벗겼습니까?
예.
어, 때 벗겼는데 때가 잘 나와요. 때가 잘 나온다고 하는 이야기는, 어, 치료 효과가 매우 좋은 겁니다. 사람이, 어, 목욕탕에 가가지고 때가 솔솔솔 잘 나오는 사람이 있고 때가 잘 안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이 돔 속에 들어가서도, 이게 이제 돔 있잖아요. 어, 이 돔 속에 들어가서도 땀이 잘 나는 사람이 있고 땀이 잘 안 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땀이 잘 나는 사람이 치료가 잘 돼요. 땀이 잘 안 나는 사람은 치료가 잘 안 돼요. 이게 어, 우리가 치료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이게 무슨 뜻인가 잘 모르는데 이제 치료를 받아봐야 알아요. 이 경험은 치료를 받아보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어, 매우 중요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 몸 전신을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 몸속에 있는 암덩어리들이 다 없어져요. 뭐 유방암이라든지 위암이라든지 갑상선암이라든지 어떤 부분에 에, 암이 있다고 할지라도 암덩어리 다 없어져요. 그리고 몸속에 에, 혈도가 막혀 있으면은 어떤 사람은 통증을 많이 느끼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통증을 많이 느끼는 사람도 통증도 없어져요. 자, 그래서 어, 특히 여성분들에게는 이 돔이 얼마나 역할을 크게 하는지 모릅니다. 지금 우리 선생님도, 어, 이 돔 속에 자보니까 어때요?
편안하고 따뜻하죠.
어, 따뜻하니까, 배가 따뜻하니까 좋지요.
예.
일반적으로 우리가 등이 따신 줄 알고 옛날에 우리가 구들장을 따뜻이 하고 군불을 많이 떼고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등이 따신 것보다는 배가 따뜻해야 돼요. 등이 아무리 따셔도 배가 따뜻하지 아니하면 병이 생겨요. 예, 그래서 등은, 어, 이렇게 뭐 그냥 스펀지 같은 거, 이렇게 침대 같은 데 이렇게 자면 등은 따뜻하니까, 그렇게 뭐 찬바람이 아니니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아, 얼굴을 좀 해드려 볼게요. 손 한번 올려보실래요? 옳지. 이렇게 이 손에, 에, 혈도가 많이 막혀요.
어후.
처음에 할 때는 엄청 많이 셌잖아요.
예.
지금도 세지요.
예.
아, 그래서, 예, 어, 처음 할 때보다는 많이 약하죠.
많이 세진 않아요. 약했어요.
아, 그래서 이거 이제 병원에 가면은 뭐 이렇게 붙여가지고 도닥도닥 두드려지는 것 같은 그런, 음, 기계를 가지고 이렇게, 예, 마사지하는 기계로 만드는 거예요. 만들었는데 이, 이 전자침으로 가지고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 몸에 한 이십만 개 침을 놓은 것 같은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이 효과는 엄청나게 좋습니다. 뭐 암 환자도 좋고 어떤 암이든지 특별히 뭐 유가, 유방암이나 위암이나 갑상선암이나 자궁암이나 폐암이나 이런 게 다 좋은데, 예, 암 환자들에게는 엄청나게 좋고, 그 다음에, 예, 어떤 병자일지라도 이, 예, 마사지만 가지고 아마 팔십 퍼센트 내지 구십 퍼센트가 치료가 가능합니다. 딴 거 안 해도 이것만 해줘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받아보니까 처음에는 너무 세서 아이고 나 이거 못 받는다, 어, 가야 되겠다, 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지요?
예.
지금은 이제 할만하지요?
예.
어, 지금은 할만할 거예요. 이게 일주일 정도 지나고 나면은 이제 막 하고 싶어 가지고 아이고 그거 왜 안 해주냐고 막 이렇게 이야기도 해요. 자, 손가락 이렇게 내려보세요. 이게 잘 보이게.
예.
그렇지. 여기 손가락, 손가락 끝이 많이 맥혀 있으니까 이렇게 손가락 끝을 만져주면은, 예, 쭉쭉 빠집니다. 막혀있는 혈도가 쭉 풀어집니다. 순환이 잘 됩니다. 그래서 뭐 손가락 이렇게 어디 한 군데 아프다 하면은, 어, 이걸 해주게 되면은 아픈 것도 없어지고 치료가 됩니다. 그래서, 예, 피, 혈 흐름이 좋아진다. 순환이 좋아진다. 그래서 몸을 치료하는 데는 혈액, 혈순환이 잘 되면 되는 거거든. 자, 그래서 우리가 또, 어, 밥을 두 끼 먹지 말라 그래. 세 끼 먹으라 그래. 밥을 두 끼 먹으면요, 이 몸에 혈도가 막히는데 어디가 많이 막히냐, 이게, 예, 목에 보면은 여기가 많이 막혀요. 그래서 목 어깨에 막, 예, 뜸을 뜨고, 어, 어, 부항을 뜨고 막 이렇게 하는데, 이, 예, 밥을 세 끼 먹으면은 어깨 막히고 뜸 뜨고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그래서 꼭 밥을 세 끼 먹어야 돼요. 밥을 두 끼 먹으면은 혈도가 막혀요. 자, 이렇게 보세요.
아우, 전기 많이 오네.
많이죠?
예, 오른쪽에.
자, 물이 좀 들어가서 그래요. 어, 그래서 물을 많이 치료줘야 돼.
아,
예. 자, 좀 낫죠?
예,
어, 이게 물을 많이 치료주면 좋고, 이 비누도 아주 특성이 있는 비누예요. 이 비누만 몸에 싹 칠해도, 어, 몸이 부드러워질 정도로 그렇게 좋아요. 자, 이렇게 다 해주고, 음. 이걸 몸 전체를 이렇게 해주면 몸 좋은 누워있는 사람, 뭐 십 년 되고 십오 년 되고 이십 년 된 사람도 이거 한 달만 해주면 그냥, 어, 싱싱하게 살아나 버립니다. 예. 자, 저한테 우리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시체도 벌떡 일어나겠다 그랬어요. 그죠?
예.
예. 밥만 세끼 먹고 잠만 잘 주무시는 분 같으면 어떤 병을 가지고 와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예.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잠 문제가 좀 있는데 잠 문제를 좀 해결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 좋겠어요. 자, 잠자는 것도 이 돔 속에 들어가면 잠 문제가 해결됩니다. 자, 이제 목을 들어갑니다. 자, 침샘에서 침이 꿀뚝꿀뚝 나와야 돼요.
지금 나와요.
나오죠? 아, 침샘에서 침이 꿀뚝꿀뚝 나와요. 굉장히 많이 나올 겁니다. 음. 또 한번 봅시다. 얼굴이 잘 돼가고 있나? 아, 그렇지.
자, 이 얼굴에 막혀있는 곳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얼굴을 마사지 해주면, 어, 자, 일반 마사지가 아니고 전자침 마사지를 그랬어요. 전자침 마사지를 해주면 얼굴에 병이 많이 있어요. 얼굴에 혈도가 많이 막혀있다 이 말이에요. 자, 특별히 여기에 보면은 잇몸, 잇몸 여기에 가면은 어우, 세지요.
음.
여기에 염증이 많아요. 그래서 여자분들은 한 삼 일 정도 하면은 많이 없어지고 남자분들은 한 열흘 정도 해야 돼요. 어, 여기에 입 토그라기, 여기에 염증이 또 많아요. 여기하고 입, 이 잇몸 앞에, 에, 앞쪽으로 여기가 염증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해주면, 어, 아직 뭐 어렵지도 않아요. 힘들지도 않아요. 어, 치료하는 사람도 효과가 있고 치료받는 사람도 효과가 있어요. 이거는 대단히 좋은 기술입니다. 아, 이거는 엄청난 기술이고, 그래서, 어, 또 제자들을 키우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고 배울 사람은, 어, 또 가르쳐 드리기도 합니다. 이건 아주 특수한 기술입니다. 자, 그래서 내가 당뇨 오백 되시는 분을 이거를, 어, 한 달 한 오십 일 정도 해줬는데, 안경을 쓰고 다녀도 이렇게 다니다가 보면 팻말이 잘 안 보이는데, 흐릿하게 잘 안 보이는데, 어, 한 오십 일 정도 치료하는데 안경을 벗고 가는데도 그 팻말이, 차 타고 가다가 보면 팻말이 있잖아요. 팻말이 또록또록하게 잘 보인다 그래요. 그래서 그분이 안경을 벗었어요. 그래서 오백, 육백 되는 사람도, 어, 한 오십 일 정도, 육십 일 정도 치료받으면은 거의 완쾌해서, 어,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눈과 눈 사이에 여기 굉장히 큰 함마를 가지고 누르는 느낌이 들지요. 아, 함마 가지고 누르는 느낌이 드는데 여기에 혈이 많이 뭉치는 곳이에요. 혈이 많이 뭉치는 곳이에요. 그래서 해주면, 여기를 해주면은 눈이 밝아져 버려요. 아, 눈이 시원하게 밝아지고, 그 다음에, 예, 축농증 비염, 여기 축농증 비염 있잖아요. 축농증 비염, 비염 막 이십 년, 삼십 년 된 사람도 뭐 십 년은 아무것도 아니고 한 번에 뻥 뚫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한 번에 뻥 뚫어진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예.
예, 한 번에 뻥 뚫어집니다. 뻥 뚫어지는데 완쾌는 아니고 한 서너 번 정도 하면, 예, 거의가 다 완쾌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백내장, 막 녹내장 수술하고 그러는데 수술하지 않고 이 마사지만 가지고도 이 백내장, 녹내장을 다 치료할 수 있습니다. 안구 건조증, 백내장, 녹내장, 그 다음에 눈물 샘에서 눈물이 안 나는 사람도 이걸 치료하면 눈물 샘에서 눈물이 나옵니다. 자, 이제 이마에 올라갑니다. 아, 이마에 올라가니까 엄청나게 세지요?
네.
아, 막 이마가 깨지는 것 같아요.
네.
아, 자, 그래도 오늘 사 일째 하니까 처음보다는 좀 낫지 않아요?
예.
좀 낫지요? 어, 이마가 막 깨지는 것 같아요. 어, 그만큼 뇌의 혈도가 많이 막혔다는 겁니다. 뇌의 혈도가 막히게 되면은 암이 찾아와요. 어, 그래서 이 뇌를 치료하는 것은 매우 중요해요. 예, 이게 그냥 마사지가 아니고 전자침 마사지. 전자침을 한 뭐, 어, 수천 개 놓는 것 같은, 예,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예, 이게 양쪽 귀, 이게 자, 엄청나게 세게 들어오죠?
예.
예, 세게 나게 들어올 겁니다. 자, 요거 목을 한번 좀 보여줄까? 자, 약간 들어보세요. 얼추 됐어요. 자, 목을 하면은
아이고.
막 껄렁껄렁 하지요?
예.
어, 목을 해주는데 팔이 막 줄룩줄룩 이렇게 막 움직여요. 그만큼 엄청나게 세요.
다리 저기.
다리 막 엄청나게 쪼이죠? 예, 이 선이 다리에 지금 하나 선을 매놨기 때문에 다리가 막 엄청나게 쪼여요. 자, 이 깊이가 얼마만큼 깊이가 들어가느냐? 몸속에 한 오십 밀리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의 깊이가 들어가기 때문에 암덩어리가 치료가 돼요. 그래서 암이 치료가 되어서, 어, 다 부셔져 가지고, 어, 변과, 어, 소변으로 이렇게 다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며칠 했는데, 어, 얼굴도 많이 이뻐지고 있지.
<laughs> 예.
그죠? 어, 지금 이 얼굴 눈 밑에가 그 검버섯처럼 그 뭐라 그러지?
네.
어, 검은 것들이 이렇게 많았는데 좀 많이 지금 <laughs> 깨끗해졌어요. 그죠?
예, 깨끗했어.
그래서 기미도 여자들은, 남자들은 한 십분의 일밖에 치료 안 되는 효과가 있지만은 여자는 한 구십 퍼센트 효과가 좋아요. 어, 그래서 이거는, 어, 이 전자침 마사지는 순전 여자를 위하여 만들어졌다, 이렇게 보시도 어, 좋을 겁니다. 자, 자, 머리, 아, 엄청 세다.
아,
아, 엄청 세다. 그렇지.
물을 좀 묻히고.
물을 좀 묻혀. <laughs>
아,
알았어요. 물 좀 묻힐게요. 어, 이게 엄청나게 좋은 약재를 좀 써달라네 또. 어, 참. 아, 잘 보여요, 이거. <laughs> 잘 보여요. 좋은 약재를 써서. 자, 눈 속에, 예, 눈과 눈 사이에 여기에 혈도가 엄청나게 막혀서 이걸 막 뚫어주면, 예, 뇌 속에 있는 부분도 치료가 되지만은, 예, 특별히 눈 쪽으로, 가까이 눈 쪽으로, 예, 치료가 잘 되어서 눈이 맑아지고, 예, 눈물 샘에서 눈물도 잘 나오고, 또 이제 나이가 들면은 백내장, 녹내장이 생기는데 백내장, 녹내장도 수술하지 않고 자연으로 치료를 할 수 있고, 비염도 수술하지 않고 자연으로 치료를 하는데, 비염은, 어, 삼, 사 회 정도, 예, 그 다음에 뭐 축농증 같은 거는 뭐 축농증 이상이면 돼요. 그래서 이 전자침 마사지를 가지고 전신을 마사지하면 어, 어, 어떤 병이든지 간에 에, 사고 나가지고 부셔진 사람 외에는 치료가 다 가능하다. 어, 자, 지금 에, 한 나흘.